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녹화 시작했고
아니, 정말 갑자기 녹화를.
자, 두 번째 맵 할리우드.
지금 첫 번째 경기를 허전한 팀이 이겼죠.
경기를 시작합니다.
예.
일단 이 할리우드는 리그에서도 많이 나오는 인기 맵입니다.
지금
왜냐면은 딜러들이 날아다니기 좋거든요.
이 맵의 특징으로는 많은 2층 지대, 그로 인해서 33 메타 때도 윈스턴이 간간히 나왔던 곳이고요. 그리고 3거점에서 수비에 유리함, 1거점에서 특수pick에 막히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파라라든지 메이라든지 리퍼라든지 그런 특수pick이 경우가 많았.
정크랫 좋죠 여기. 예, 정크랫 되게 좋아요.
선수비가 어디죠?
전투
선수비가 이제 하랑팀.
파랑팀이네요. 아, 지금 말한 대로 정크랫 나왔죠.
아, 제 말대로 지금 정크랫 나왔죠?
정크랫 위도는 이제 오리사 디바와 함께 한 몇 달 전에 많이 쓰이던 픽이죠.
적의 공격까지 30초.
하지만 이번에 라자와 아나, 루시우로 나왔고요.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그에 반해 빨간 픽
똘똘 뭉쳐서
아, 애쉬 나왔죠?
애쉬가 나옵니다. 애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밥을 안쪽에 집어넣고 들어가겠다. 하지만 이 조합에 필요한 루시우가 없습니다. 밥과 함께 들어가야 되는데 루시우가 없어요. 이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5, 4,
아, 기대됩니다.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정크랫과 리퍼의 싸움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어우, 어지러워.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침착해.
2층에 자리를 잡고 시작합니다. 파이니 계속해서 뚝배기를 노려주고 있고요. 이게 지금 피가 없어요. 아들 살아남았고요. 들어갑니다. 케이블 타이, 케이블 타이. 케이블 타이 살아남지만 탐새가 지금 자고 있어요.
바로 잘리죠?
킹이 딜을 넣어주면서 궁이 굉장히 빨리 찼어요.
라인 힐 밴이죠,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리퍼가 들어가면서
네.
아, 지금 한타는 방금 탱커들과 힐러들의 피가 엄청나게 빠지면서 아나의 궁이 순식간에 차올랐고 그거를
<laughs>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처리하지 못한 블루팀이 거점을 내주게 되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그로 인해서 돌격하면서 인솜니아의 궁도 찼고요.
얘 왜 죽어?
아, 지금 한지민이 루시우를 잘라냈죠. 위도우 궁.
넌 내가 지킨다.
어우.
어?
정크?
타이어까지? 이거 좀 약간 낭비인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살짝 낭비라고 감이 있죠. 하지만 지금 힐러 궁이 돌아오는 상황. 위도우와 정크랫 궁은 굉장히 빨리 돌기 때문에 낭비라고 생각을 안 한 것 같습니다.
들어와야죠 이제 슬슬.
지금 이걸 맞으면 위도우가 케어를 못 받고 있어요. 아, 이 코가 됐습니다. 4 플라잉 망치!
오!
다 넣었어요, 다 넣었어요. 코너 카운터.
초월 좋죠 이거.
지금 핑키리즈도 뒤를 돌아서
오!
둘을 더 잘랐어요.
와! <laughs> 와!
아, 이거를 리퍼가 뒤를 돌면서 위도를 하나 잘라냈고요. 이거는 위도의 실수가 크죠. 위도가 1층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뒤를 아까부터 계속해서 계속해서 핑키리즘에게 뒤를 비비면서 위도가 잘렸고, 그에 따라 루슈가 물면서 아나 또한 라인이 밀려나게 되었죠.
와.
이 상황에서 지금 레드팀은 돌아오는 공이 자탄이 있어요. 일단 블루팀은 공이 지금 추가되기 때문에
자리야궁이 빨리 차야 되는데. 아, 힐 밴 좋죠 이것도?
지금 비비지 못하죠. 잘 비비지.
하다가 잡니다.
아, 지금 화물을
화물 그냥 밀릴 거 아니네.
비볐어요. 지금 핑키리즘? 핑키리즘? 성공했고요.
오.
겐지가 이게 자면서 잡혔어요.
아, 이 밥도 오죠 이거?
가보죠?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밥을 재워놨지만 지금 라인 하나 잘렸지만 그래도 화물은 또 때리고 들어갑니다. 지금 겐지가 비볐어요? 그러나 4대1을 버티기에는 겐지가 역부족입니다.
아, 핑키 좀 하네?
화물이 들어가면서 아, 애쉬가? 리퍼도 위로 돌았고요.
이번에 양쪽 다 자탄 있죠?
아, 이거를 애쉬가 또 변수를 만들어내면서 방벽을 화물을 한 턴 더 가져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섬난.
하지만 한조팀 링이 섬난으로 하나를 끊어냈고, 잇따라 오는 탱커들의 궁, 라인 망치 싸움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인지 튕겨내기 빠진 상황?
화물 아무도 안 밀죠?
살짝 멀어졌다가 지금 섬광 빠졌죠? 자리야 궁이 빨리 차고 있는 상황. 아, 지금 핑크리즘에 하나 쏘였어요. 자탄이
이거 설마 또?
아, 이거는 인솜니아가
와.
인솜니아가 망치를 카운팅할 시간을 제대로 잡고 있었죠. 아, 이거를 핑키니즘이 조화를 받으면서 정리를 하면서 밥까지 나왔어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절망적입니다.
아, 자리야 궁도 못 쓰고 끝났죠?
종료.
지금 자리야 궁을 한 번도 쓰질 못했어요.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그러면서 스노블이 엄청나게 굴러가 버렸고,
경기를 시작합니다.
힘들게 케이블 타이가 박은 자탄은 대박이 났지만
잘 써줬죠.
그거를 카운터 치려는 찰스를 또 완벽히 막아내면서, 아니지, 밤의 연꽃이 궁 쓰지 않았냐?
아니야, 케이블 타이가 자리야궁을 썼는데 아더리가 비트를 썼어. 그래가지고 리퍼궁을 씹었고, 근데 망치에 누우니까 비트도 쓸모없는 거지. 그 다음에 리퍼가 다 썼어.
망치를 이제 막아버렸지.
안 막았어. 루슈 누웠어. 아더리 누웠어.
아니, 인솜니아가 막았다고.
그래, 그런가 봐.
인솜니아가 찰스가 자탄을 박은 거를 박으려 하는데 그거를 알아채고 카운터를 미리 치고 있었죠.
전투
그리고 끝난 다음에 바로 망치. 인상적인 라인 연기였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뭐 1, 2라운드까지는 우리 예상대로 가는 것 같죠? 저희 예상대로.
일단 그렇네요.
3라운드부터 예상이 갈렸는데 한번 지켜봐 보도록 합시다. 레드팀 조합은 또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한주충 대기충이 니값을 한 것인지 할 것인지.
<laughs> 밤영꽃 애쉬. 아, 깜짝 놀랐네.
밤에 <laughs> 놀래라 놀래라.
훅 들어왔어요 갑자기.
아이, 놀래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파랑의 겐지.
A 거점을
자, 지금 시마다 브라더스의 딜 조합이죠. 그리고 루시우 모이라. 아, 지금 2층이 빈 상황. 2층에서 겐지가 poking을 하기 시작하면 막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라인 들어가죠? 서로 자리야 방벽 빠졌어요. 힐 밴.
아, 라인도 힐 밴 먹었죠 이거?
라인 버텨줘야 돼요. 라인이 버티면은, 라인 버텨줬어.
버팁니다 이걸.
이러면은 아직 모릅니다. 아, 지금 자리야 방벽이 빠진 상황. 자리야 에너지는 슬슬 차오르고 있죠. 아, 근데 인솜니아 라인 궁이 무지막지하게 빨리 차고 있어요.
케이블 타이 에너지도 얻었죠?
라인 궁이 왔죠? 어? 지금 던졌죠? 라인 방벽 있는 걸, 방벽 없는 걸 알면서도?
<laughs> 던졌네요.
이거 몰라요.
뽕.
지금 들어가면 모릅니다.
오! 오!
동시 처치.
핑키니 지금 7벌이냐? 아, 미치겠네 이거.
야, 이거 리퍼가 좀 노답이다.
그냥 위발롬 들면 게임 끝났을 텐데 위발롬을 할 줄 아는 놈이 없네요.
도움이 필요한 것 같군.
와.
아, 여기서 겐지가 또 잘렸어요. 이러면은 겐지 궁이 굉장히 늦게 돌면서 그런데 한축이 따라오는 라인 망치
아이고, 이 망치 안 박히죠?
비트 카운터? 좋은 비트였죠? 정면을 못 들어요.
와. 아, 하지만.
막혔어요. 리퍼가 정면으로 들어가면서 3인궁을 뽑아냅니다.
와, 미쳤다.
아, 지금 리퍼 버프 이후로 완전히 날아다니고 있는 피키리트.
아니, 야, 진짜 상호 이거 좀 사람 아닌데? 아, 저는 중립적인 의견을 가지고 중계를 하겠습니다.
리퍼가 좋은 거야, 새끼야. 리퍼가 피흡량이 50%로 30% 50%로 됐죠.
일단 위도가 드디어 나왔어요.
그러면서 탱커랑 1기토를 하면은 절대 지질 않아요. 자, 위도가 나왔는데, 아, 이 날아다녀요 지금. 2층을 잡아서.
오케이, 좋죠, 이거.
지금 상태가? 지금 겐지, 날아오는 겐지 용검? 라인 망치가 또 왔어요. 오, 이번에 막았죠?
2명 동시 처치.
자, 지금 준비 잘라내고
하랑 3검.
3인궁.
뚫을만하죠, 뚫을만하죠.
아, 여기 지금 하락이 모두를 잡아내고 있어요. 케이블타이 오래 버팁니다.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자, 이제 거점은 먹고,
남은 시간
아, 근데 이번에 참새가 초월 있었는데 안 썼네요? 용검을 했는데.
위도한테 따였어요 처음에.
초월이 있었는데 이제 겐지한테 poking을
아, 그랬구나.
거점을 잃었습니다.
맞고 위도가 잘라줬죠.
아, 위도가 야타를 잘랐어.
준비하십시오.
어, 맞아. 나 봤었어.
네, 위도가 잘라줬죠. 지금 야타가 하나 잘린 스노우볼이 계속해서 굴러가면서 자탄과 네, 망치를 박으면서까지 항전을 했지만 겐지 용검에 하나둘씩 잘리면서,
제기.
자, 지금 상대 겐지를 꺼냈죠. 겐지 싸움. 망령아 빠진 상황. 파랑팀의 블루팀의 모든 궁은 돌고 있습니다. 케어를 받으면서 내려오는 모습. 아, 지금 인솜니아 궁이 미친듯이 차는데요, 진짜? 오, 한투치기?
아, 라인공이 올듯 말듯, 올듯 말듯. 아, 라인공, 라인공.
라인궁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
아, 역으로
이거 초월? 이거 초월?
초월을 켰지만 자리야 궁이 오나요?
자리야궁이 오나요?
아, 이거 뽕을 줬지만 궁이 없죠.
자, 뽕을 받은 상황.
운명의
케어가 되나요? 케어가 되면은 아, 밥의 용꿈이 지금 쭉 잘라내면서 한타가
리퍼 궁 있죠? 아, 밀립니다.
안주충이 잘라냈지만 케이블타이 잘리고요.
불이 붙었고 나한테 안 걸리는 게
인솜니아 어렵죠.
아,
슬슬 오!
지금 교환이 된 상황. 아, 지금 한지민이 깨웠지만
이걸 막아내네.
아, 지금 아나가 지금 강제적으로 재웠죠. 네. 아나의 연윤 앞에 겐지는 쿨쿨 잘 수밖에 없었습니다. 얘는 뭐 항상 피가 없냐?
겐지가 내리고 리퍼를 꺼내는 하랑이죠.
남은 시간 60초.
또 이 말은 겐지 2층 견제를 같이 해줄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위도우가 굉장히 힘들 것입니다. 돌면서
인솜니아 궁도 오죠.
자리아가 빠진 상황. 망치가 왔어요.
아, 망치!
라인이 버텼어요.
이거 케어 되나요?
남은 시간 30초.
박질 않나요? 막았어요.
아들 누웠죠, 일단.
하지만 핑키리즘이
아, 역부족입니다.
버티질 못합니다. 아슬아슬하게 이 거점을 먹어내는 모습입니다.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어?
반론은 무적이야.
지금 여기서 리스폰이 꼬이기 시작하면은 많이 힘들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리스폰은 더 이상 꼬이지 않습니다.
<laughs>
아, 지금 애들이 몇 번인지 모르겠어.
그냥 이거 누구 뭐 딱히 볼 거 없으면은 라인 잡아줘.
리퍼가 올라갔... 그럴까? 라인이 4번? 그리고
지금 이제 킹키리즘 리퍼궁이 돌아와요.
4번이랑 8번이야. 아,
리퍼궁이 돌아와요. 리퍼궁.
리퍼공이 도는 상황에서 딜러공이 모두 돌고 있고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비트 하나로 카운터 치기에는 너무나 많은 공격입니다. 지금 리퍼가 돌고요.
한지민의 용검도 준비됐죠.
남은 시간
반면에 블루팀에는
와,
오, 지금?
궁극기가 많네요.
야타가 잘랐어요. 주는 방법 받았고 방치가 바뀌지 않습니다.
오, 잘렸죠? 바로 잘렸죠? 바로 잘렸죠?
그리고 라인궁? 아니, 라인 망치? 그거를 키고 나오죠. 핑키리즘이 뒤로 돌았어요.
킹키니즘! 아, 왜 안 쓰죠?
핑키리즘
아!
타이어를 잘라냈어요.
아, 하지만
하랑궁! 아, 하랑은 라인궁에 망쳤지만 하나를 잘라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수비가 굉장히,
하랑은 그냥 영웅놀이를 했어요. 영웅놀이.
<laughs> 전남씨 언어 선택이.
아, 여기서 아덜이 잘리면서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파랑팀 지금 뭐 궁 있는 게 없죠?
파괴력을 받고 있어요. 막았어요?
막히고요. 라인 궁, 라인 케어가 돼야 되는데요?
케이블 타이 뜨거워요. 케이블 타이 궁 옵니다. 케이블 타이 궁 옵니다.
내 의지에 굴복하라.
에코가? 지금 하루슈?
어허.
에코가 영겁이었어요. 이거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이거를? 이거를? 설마.
핑키니즘이 비비려고 공을 쓰면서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핑키니즘이 버텨냈어요.
아직 모르죠. 아직 모르죠?
라인 궁이 옵니다.
자리야궁도 오죠, 자리야궁.
하지만 화물이 끝나면 화물에 비비지 못하면서 허전한 주정사팀 2경기 마저 가져갑니다.
아, 어이, 아, 대단하네요.
핫지는 누굴까요? 역시 핑키네요.
아, 지금 전판 이어서.
지금 핑키니즘이 멱살 잡고 캐리를 해내는 모습이 계속해서 보였는데요. 좋아봤고, 아, 지금 여기서 망치를 막아냈었어요. 야, 확실히 리퍼가 버프가 되면서
지금쯤
터치기 70이면은, 아, 이거 전설적
와. <laughs>
와,
봤냐? 전설적?
아, 가나요? 가나요?
전설적?
다음 판에 뵙도록 하죠.
가나요?
안녕히 계세요.
아, 두 번째 경기는
아이고. 자, 다음 판에.